안녕하세요. 별언니 피부 상담소의 별언니입니다. 오, 오늘은 좋은 소식을 갖고 왔어요. 오늘 새로운 스킨부스터가 나왔거든요. 사실 제가 봄에 학회들을 계속 다니면서 스킨부스터를 계속 찾았어. 되게 여러 가지 스킨부스터들을 병원에서 받아서 제 얼굴에도 해보고 막 실험을 엄청 했거든요. 그러다가 한 가지 너무 마음에 드는 거를 찾았어요. 내가 이거 찾느라고 무슨 고생을 했는 줄 알아요? 얼굴에 윤곽주사 새로 나온 거 놔봤다가 얼굴이 2주를 부어가지고 도시락 얼굴을 하고 다녔다니까? 그래서 그건 바로 버렸지. 근데 그렇게 힘들게 찾아낸 새로운 스킨부스터 주사는 바로 샤넬플러스 주사입니다. 주사의 정식 명칭은 리브스 주사고요. 제가 얘를 샤넬플러스 주사라고 부르는 이유는 샤넬 주사의 모든 성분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리쥬란 힐러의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리쥬란힐러 주사 하나 성분이 다 들어가 있진 않죠. 적게 들어가 있는 거지. 근데 샤넬 주사 성분은 50가지가 넘는 우리 피부에 필요한 영양제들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뭐 히알루론산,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성장인자 이런 50가지가 넘는 되게 고급 피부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샤넬 주사는 맞으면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죠. 반짝반짝하고 피부도 촉촉해지고 막 얼굴 탱글탱글해지고, 대신에 길게 유지가 되는 우리 피부를 이렇게 하는 그런 효과는 좀 없었는데 그거를 이 리쥬란힐러 성분이 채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샤넬 주사와 리쥬란힐러 주사의 장점들을 모으고 단점들을 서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게 된 거죠. 제 얼굴에도 해봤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 직원들한테 놔줬거든요. 직원 3명한테 2명은 주사로 놔주고 1명은 포텐자 레이저로 시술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애들이 오더니 <laughs> 원장님, 얼굴이 촉촉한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인가요? <laughs> 막 이런. 그래서 제가 기분 탓 아니고 다음날 촉촉해지는 게 맞아. 촉촉한 거야. 옆에서 다른 애가 나도 촉촉한 것 같은데 괜히 기분 탓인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좀 촉촉해지는 게 바로 나타났고요. 물론 주사로 시술받은 아이들은 다음날 약간 바늘 자국들이 조금 있어서 한 일주일쯤 지나면서 애들이 반짝반짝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직원들한테 해보고 효과가 너무 좋아서 우리 직원들도 되게 좋아하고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 제가 지금 그 샤넬플러스 주사 때문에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리쥬란 힐러는 길게 피부를 재생시켜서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맞고 나서 바로 나타나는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리쥬란힐러 막 아픈 거 참아가면서 돈 써서 주사 맞았는데 주사 맞고 한 한 달 피부에 달라지는 게 없어. 사실 이게 좀 아쉬운 점이거든요. 근데 이 샤넬플러스 주사가 그 단점을 보완해줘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샤넬플러스 주사 한번 맞아보세요.